하나님은 불순종한 이스라엘 백성을 심판하십니다. 하지만 이 심판이 하나님의 마지막 반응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예루살렘, 곧 이스라엘의 회복과 구원을 위해 일하십니다. 18절부터 26절은 그 구원의 약속입니다. 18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기다리신다고 합니다. 하나님은 불순종으로 인해 심판당한 이스라엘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기다리십니다. 은혜와 긍휼을 베푸시기 위해 기다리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은 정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정의롭기에 이스라엘의 죄에 대해 심판하셨습니다. 그러나 역시 정의롭기에 이스라엘과 맺은 언약을 파괴하지 않고 지키십니다. 이스라엘이 회개하고 불의를 떠나 하나님의 정의에 동참하기만 하면 이제 다시 복을 주십니다. 그 정의의 하나님을 알고서 회개하며 그 정의의 하나님께 일해 주시기를 기다린 자는 복이 있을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 예루살렘 백성은 다시 통곡하지 않게 됩니다. 그들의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되어 응답됩니다. 20절을 보면 그때 하나님은 예루살렘 백성에게 환난의 떡과 고생의 물을 주지만 그들의 스승은 숨기지 않겠다고 하십니다. 환난의 떡과 고생의 물이란 최소한의 음식을 뜻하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회복시키실 때 양식이 풍성하게 공급되지는 않습니다. 굶주리지 않고 생존에 필요한 정도의 양식만 공급됩니다. 한마디로 물질적으로는 풍성함이 곧장 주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과의 관계는 온전히 회복되고 영적인 보장은 든든합니다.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의 스승으로 계시면서 직접 지도하십니다. 그래서 그분의 지시를 받으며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바른 길로 가게 됩니다. 예루살렘 백성은 하나님과의 직접적인 교제 가운데 동행하며 하나님 원하시는 길을 가기 때문에 다시는 우상숭배에 빠지지도 않습니다. 22절 말씀처럼 모든 우상을 불결한 물건을 버리듯 단호하게 내던져 버립니다. 이렇게 영적으로 완전히 회복되면서 물질적 부족함도 해결됩니다. 하나님이 비를 내리셔서 비옥해진 땅에 곡식이 풍성해지고 광활한 목장에는 가축이 풀을 배불리 뜯어먹습니다. 밭에서 일하는 소와 나귀도 키와 쇠사랑으로 까부르고 맛있게, 맛있게 한 먹이를 먹습니다. 사람만이 아닌 가축까지 풍요를 누릴 정도가 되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이 회복되는 날에는 하나님의 백성과 더불어 자연도 회복됩니다. 예루살렘이 회복되는 날은 하나님의 백성을 억압하던 대적이 살육당하는 날이요, 그들의 망대가 무너지는 날입니다. 그날이 되면 높은 산과 언덕마다 그 위에 개울과 시냇물이 흐르게 됩니다. 물이 부족한 산악지대에도 물이 넘쳐 흘러 푸르게 되고 농사도 지을 수 있는 땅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그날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의 상처를 어루만져 치유해 주시는 날입니다. 하나님이 치셨기에 그 누구도 돌봐주실 수 없었던 그 상처를 하나님께서 직접 싸매어 주십니다. 하나님은 이전보다 7배나 더한 빛과 은총으로 충만하게 해주십니다. 여러분, 이 모든 축복이 회개하여 돌아올 때 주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처음부터 불순종하지 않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에 못지않게 중요한 것은 불순종했을 때 회개하여 돌아서는 것입니다. 기다리시는 하나님께 속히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게만 한다면 하나님의 이전보다 더 크고 놀라운 은혜를 주십니다. 많은 상처를 싸매어 주시고 온전히 치유해 주십니다. 이전보다 7배 더한 은혜와 복으로 채워주십니다. 특히 우리가 하나 기억해야 할 것은 회개하여 돌아올 때 영적 회복이 먼저라는 것입니다. 물질적 회복, 육적 회복은 나중일입니다. 회개하여 돌아올 때 물질적, 육적으로는 여전히 부족함이 있더라도 영적으로 먼저 온전해야 합니다. 하나님과 관계를 새롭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도를 받아야 합니다. 모든 우상을 버려야 합니다. 그렇게 영적으로 먼저 온전해지면 그 후에 물질적인 문제, 육적 문제도 뒤따라 해결되는 것입니다. 이를 아시고 혹시라도 범죄하여 곤고한 중에 있다면 회개하시고 기다리시는 하나님께 속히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무엇보다 영적인 회복을 온전히 이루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전보다 7배 더 복된 은총을 누리기 바랍니다. 27절부터 33절은 앗수르에 대한 심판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앗수르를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이스라엘을 억압하는 앗수르에게 진노하십니다. 앗수르는 커다란 제국이었기에 여러 민족들을 자기 군대로 사용했습니다. 하나님은 앗수르를 위시한 그런 민족들을 다 멸망으로 이끌어 가십니다. 과거 앗수르는 잔혹함과 압도적인 군사력으로 다른 나라들을 두려움에 떨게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께서 무섭게 앗수르를 심판하십니다. 이 심판하시는 여호와의 목소리에 앗수르는 낙담할 것이고 하나님은 직접 막대기로 앗수르를 치십니다. 한때 하나님의 진노의 막대기로 사용되었던 앗수르가 이제 하나님의 진노의 막대기에 맞아 망하는 것입니다. 33절에 나오는 도벳은 예루살렘 남서쪽 힌놈의 골짜기에 있는 소각장입니다. 이곳은 어린아이를 희생제물로 바치는 잔혹한 우상숭배가 행해지던 곳이기도 합니다. 바로 이 도벳이 앗수르를 심판하는 장소입니다. 이곳은 실제로 도벳에서 앗수르와 앗수르 왕이 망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앗수르를 조롱하는 의미에서 멸망의 상징적인 장소로 도벳을 언급하고 있는 것입니다. 앗수르와 그 왕을 태워버릴 도벳은 이미 오래전부터 마련되었습니다. 불구덩이는 넓고 깊게 만들어졌고 불과 나무도 충분히 갖춰졌습니다. 여호와의 호흡이 소각장의 불을 사르기에 그 불은 꺼지지 않을 것입니다. 우상을 숭배하며 하나님의 백성을 도륙했던 앗수르가 더럽고 가증한 곳에서 완전히 불타 망하는 것입니다. 앗수르가 망할 때 이스라엘은 기뻐하고 즐거워합니다. 29절, 32절 중반절이 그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스라엘은 노래하고 피리를 불며 기뻐합니다. 소고치고 수금을 타며 즐거워합니다. 여러분, 앗수르가 심판의 도구로 사용되기는 했지만 그 악함으로 인해 멸망의 심판을 당합니다. 반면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은 비록 심판당하기는 했지만 회개하여 돌이킴으로 놀라운 회복의 기쁨을 누립니다. 완전한 멸망으로 끝나느냐, 심판받기도 하지만 결국은 회복과 구원으로 끝나느냐, 이것이 세상과 하나님의 백성의 근본적인 차이입니다. 세상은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징벌하는 막대기, 몽둥이로도 사용됩니다. 하지만 세상은 결국 자기 죄와 악함으로 영원한 멸망에 떨어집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은 때로 막대기, 몽둥이로 맞기도 하지만 결국은 하나님의 강권적인 은혜로 회개하고 회복됩니다. 영원한 구원에 이르게 됩니다. 이를 분명히 하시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맞을 때 맞더라도 회개함으로 회복과 영원한 구원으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와 자비가 무궁하신 하나님, 하나님이 아닌 세상을 사랑하는 저희의 완악함과 연약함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저희가 회개만 하면 치유해 주시는 하나님만을 믿으며 회개함으로 회복과 영원한 구원의 자리에 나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가 나의 날이 아닌 주의 날이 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